예, 소개받은 박철훈입니다. 저 경북에서 왔습니다. 어쨌든 귀한 자리에 발표를 하게 해주셔서 참 감사드립니다. 저는 사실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입니다. 이 기업들 현장 다니면서 기업들의 뭐 사실 어려움이나 고통을 제가 해결해 줄 수는 없죠. 그냥 들어드리고 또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이제 최선을 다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제 지원 대상이 되는 기업이 한 천백 개 정도 됩니다. 뭐 물리적으로도 많이 좀 힘든 부분도 있긴 합니다만 또 요즘 또 워낙 불경기다 보니까 기업들이 참 처한 상황이 많이 힘듭니다. 특히 이제 사회적 경제기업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사회적 기업 육성법이 도입된 지 이제 만 십이 년이 지났죠. 대부분 신생기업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력을 자체 고용할 인력이 대부분 없습니다. 예. 이런 문제와 청년의 실업 문제가 어떻게 결합되어 있는지 그 현장의 얘기를 전해드리는 게 오늘 제 발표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저는 세계에서 일 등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경북에 있는 사회적 경제기업 다니는 게 그게 일 등입니다. 그게 제 직업이거든요. 예. 뭐 많은 날에는 하루에 대여섯 군데씩, 뭐 적어도 한두 군데씩 꼭 가긴 합니다. 일단 그 뭐 마음이 청년이면 다 청년이지만, 그죠? 그렇지만 그래도 참 뭐 생물학적 나이를 좀 따지긴 따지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지역이라는 것은 이제 그 청년들이 부족해서 위기다, 이제 이런 내용 같습니다. 일단 이제 청년 고용 창출 정책의 핵심이라는 것 같으면은 사실 요즘 비판도 많습니다. 정부가 돈을 써서 일자리를 만드냐? 그럼 그 돈이 사라지면 그 일자리는 어떻게 되는 거냐? 사실 뭐 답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은 모든 정책에는요, 그 정책의 긍정적 효과가 나타나면 되는 겁니다. 그 정책이 기대했던 긍정적 효과가 현장에서 나타나면 그럼 그 정책은 성공한 정책입니다. 바람직해 보인 정책도 기대했던 효과가 나타나지 않으면 실패한 정책이고요. 그 반대의 경우. 일단 굉장히 감사드릴 얘기 하나 있습니다. 뭐 여기가 이제 정부 청사라서 그런 건 아니고요. 어디 다니면서 참 공무원들 칭찬하는 걸 그렇게 선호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예, 그렇습니다만은 제가 이 일을 시작한 지 십일 년 동안 저는 단 한 번도 경북도청에다가 제안을 해서 거절받은 적이 없습니다. 제가 훌륭한 제안을 해서가 아니라 민간이 제안한 의견을 늘 존중하고 그 의견을 바탕으로 정책을 수립해서 제안을 하고 만들어냈던 그런 성과들이 현장에서 나타난 것이 굉장히 기쁩니다. 또 감사드리고요. 사실 이건 한 삼 년쯤 전에 이 청년의 이런 고용을 이렇게 좀 창출하고 또 사회적 기업의 인력 수요를 좀 보완하자는 차원에서 제안했던 걸 이렇게 경북도청에서 이렇게 받아주셔갖고 또 우리 행안부가 하는 지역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과 결합돼서 이렇게 형성됐던 결과입니다. 정책관님 감사합니다. <laughs> 작년하고 원래 약 만 일 년이 아직 안 됐습니다. 이백삼십일 개 기업이 참여해 갖고요. 육백육십 명 가까운 청년들이 새롭게 일자리를 찾았습니다. 신청한 청년이 칠백 명이 넘고 기업이 또 자체적으로 발굴해내는 합해서 천팔십팔 명의 청년들이 도전을 해서 어쨌든 최종적으로 육백오십구 명 일자리를 찾았습니다. 남자가 여자 각각 절반씩 정도, 사십육 점 칠 퍼센트는 만 삼십 세가 안 된 청년들입니다. 굉장히 젊은 청년들이 우리 사회적 경제에 이렇게 유입이 됐습니다. 대부분 미혼입니다. 참 좋은 일 많이 생기면 좋겠습니다. 그죠? 예. 대부분 미혼이라는 게 참 더더욱 반갑습니다. 예. 뭐, 뭐, 대졸자 대부분입니다. 왜 왔느냐? 그들이 왜 왔을까요? 일단 제가 전화를 받으면 그런 전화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요즘 부모님들이 참 많은 걸 해주십니다. 등록금도 내주시고 밥도 해주시고 일자리까지 부모님 전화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우리 애 좀 거기 일할 수 있습니까? 예. 어쩌고 저쩌고. 요즘 또 사회적 경제 인식이 많이 좋아졌거든요. 예전에는 참 열악한 기업이다, 참 언제 망해도 이렇게 의심할 것이 없는 기업이라는 이미지도 많았는데 요즘은 이렇게 돈도 벌면서 사회적 가치도 창출한다는 그런 이미지 참 많이 좋았습니다. 특히 이제 현 정부 들어서서 사회가치 실현이라든가 사회적 경제 육성 정책이 현장에서 많이 효과를 드러내는 것 같습니다. 그 점 참 고무적입니다. 그래서 부모님, 지인 추천으로 아, 이런 기업 한번 일해보는 게 어때? 그리고 저건 잘 모르겠습니다. 교육 컨설팅 지원이 마음에 들어서. 네. 하여튼 뭐 일을 열심히 했다는 얘기겠죠. 설명회, 교육 이런 거, 특히 지원 체계가 있다는 거, 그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 정부의 보조금이라는 것이 악용될 때 문제가 되는 거지 선용될 때는 굉장히 큰 효과도 있습니다. 분명히. 그건 틀림없이 인정을 해야 됩니다. 이런 것 갖다 선용화할 수 있도록 어떤 제도와 정책들을 또 그에 맞춰서 만들어 가느냐, 그게 참 중요한 관건인 것 같습니다. 대충 이백십만 원 좀 줍니다. 예, 참 턱없이 부족합니다. 청년들이 꿈과 희망을 만들어내는 그런 화폐적 가치가 이백십만 원보다 훨씬 더 크겠죠. 예, 그렇습니다만은 우리 이백삼십일 개의 기업들 평균 종사자 수가 십육 점 오 명입니다. 즉, 이 기업들 대부분 소기업들입니다. 줄 수 있는 한 최대한을 주고 있습니다. 예. 특히 이제 이런 게 중요합니다. 그 <clears throat> 불필요한 인력을 정부 지원금 때문에 고용하는 기업은 없습니다. 예. 하기 싫은 일을 정부 지원금 때문에 억지로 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예. 그게 매칭이 된다는 거죠. 저는 이 일을 시작하면서 사실 직업윤리적으로 제일 걱정했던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은, 아, 정부 지원금을 매개로 사회적 경제기업의 고용을 연결한다는 취지는 좋은데 좀 더 열악한 기업의 일자리를 빼앗아 오지 않을까.
그래서 굉장히 이제 저는 혹시나 이제 주, 수행기관의 자의적 판단이 들어갈까봐 이걸 외부 전문 리서치 업체, 업체에다 맡겼습니다. 왜냐하면 정책을 정확히 봐야 또 그 다음 발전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조사를 했더니 대부분 팔십 퍼센트 가까이가 취업 준비 상태거나 무직 상태였습니다. 예, 사람이 그런 거거든요. 대단히 큰 대우가 조, 대우와 조건이 개선되지 않아 일자리를 안 옮깁니다. 예, 그래서 이 중에서 굉장히 상당수가 실업급여를 받고 있던 청년들이었습니다. 예, 즉 사실 이제 우려는 기우였습니다. 아, 이 좀 더 열악한 최저임금에 수렴되어 있는 일자리를 이 일자리로 대체하게 되면 우리의 정책 효과는 아무것도 없는 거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저희가 소속된 이 영역에서는 플러스일지 모르겠지만은 또 다른 기업의 일자리를 빼앗는다는 것은 사실 정책의 반감 효과입니다. 근데 이제 막상 조사를 해보니 대부분이 취업 중지 상태이거나 무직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저 육 점 칠 퍼센트는 자영업자. 예. 그래서 대부분의 청년들이 이렇게 일자리가 대체된 효과가 아니라 신규 일자리를 창출하는 효과다. 사실 이제 사회적 경제가 가지는 본질이 이런 거거든요. 좋은 일을 하더라도 생산 활동을 통해서 하다 보니까 이런 일자리 창출이 가능해지는 겁니다. 대부분 정규직입니다. 그리고 이제 기업들 입장에서도 가급적이면 좋은 청년들, 그리고 우리 기업에서 오래 일해줄 청년들을 뽑고 싶어 합니다. 이 년 후에 당신 나가십시오. 그렇게 할 기업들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기껏 채용해갖고 그 청년에게 노하우를 전수시키는 비용도 굉장한 비용이거든요. 정부 지원이 종료되더라도 그 청년이 기업의 내부 전문가로 성장해 주기를 바라는 것이 대부분의 기업주의 마음, 마음입니다. 사실 지역 문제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지역과 청년 모두가 살린 길이다라고 거창한 표현을 달긴 달아놨습니다만 실제로 상당 부분이 그렇기도 합니다. 예. 지역에 있는 기업도 청년을 매칭해갖고 생산 동력을 찾고 청년도 일자리를 만들어가는 이런 현장입니다. 뭐 재활용하는 친구들입니다. 청년들이 지역에 유입돼갖고 일자리를 창출하고 또 같은 또래 청년들끼리 또 모이니까 이것도 눈덩이 효과가 분명히 있습니다. 한둘이 늘면 대여섯, 십 명, 이십 명은 굉장히 삽시간에 늘어납니다. 청국장입니다. 청국장을 만들든 된장을 쓰든 뭘 하든 좋은 일을 하더라도 생산활동을 하기 때문에 일자리가 생깁니다. 사실 일자리 정책은 이렇게 매칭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그저 주는 보조금은 크게 효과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만 기업의 생산활동을 지원을 통해서 얻어내는 일자리는 사실 지속 가능성이 훨씬 나을 겁니다. 예, 특히나 그 기업이 사회공헌과 사회적 가치 창출을 주된 경영 목표 중 하나로 삼는 기업이라면 더더욱 이제 지지가 돼야 되겠죠. 당시에 이제 마을기업 대표님인데 지금 이 마을기업을 운영했던 능력으로 순천시 낙안면의 면장님으로 가셨습니다. 예.
신기루 회장님 보고 계신가 모르겠습니다. 예. 예. 우리 행안부에서 하는 마을기업의 대표님이셨습니다. 근데 이 마을을 청년들과 함께 잘 만들어냈던 그 성과를 바탕으로 지금 면장님으로 개방형직으로 지금 가 계셨습니다. 예. 아주 회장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 그래서 청년들이 이렇게 모여갖고 참 좋은 장면도 많이, 물론 이제 이 고용주와 근로자라는 관계 자체는 참 깨지 못하는 벽이 분명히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만 어쨌든 취지 자체가 좋고, 또 사실 이제 그 농촌으로 돌아오는 청년들에 대한 가장 큰 반대자는 바로 그들의 부모님입니다. 쉽게 추측이 가능합니다. 예. 나처럼 이 시골에서 흙과 함께 살길 바라지 않거든요. 근데 사실 이제 돌아오고 싶어도 외로워서 힘들어서 돌아오고 싶어도 마땅한 동기와 이유가 없는 경우, 근데 사회적 경제가 굉장히 중요한 동기부여가 됩니다. 사회적 기업 합니다. 사회적 경제 합니다. 마을기업 합니다. 그거 뭔데? 좋은 겁니다. 그래? 그럼 좀 낫겠군. 예, 분명합니다. 이건. 제가 사실 이 일을 시작하는 데는 첫 계기가 뭐냐면요. 삼성경제연구소에서 이천팔 년에 내놨던 청년 실업 해소를 위한 사회적 기업의 역할이라는 그 주제였습니다. 연구 보고서가 있습니다. 그 연구 보고서 핵심 요지가 뭐냐면은 과거의 청년들과 달리 요즘에는 지위, 소득, 안정성도 중요하겠지만 보람이라든지 사회적 가치라든지 이런 걸 중요시하는 청년들의 그런 그룹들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 이런 측면들과 우리 사회적 기업이 결합하면 청년 실업 해소 현장에서 나타나는 일입니다. 이게 증명이 되는 일입니다. 이 친구는 분당에 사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서울에 사는 둘이 요때 당시까지만 해도 사귀는 사이였습니다. 일 년치 원룸 월세를 갖다 갖고 가갖고 경북 칠곡에, 칠곡에 내려와서 원래 일월에 결혼했습니다. 지금은 정규 직원 여덟 명과 함께 카페와 함께하는 디자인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장사도 잘 됩니다. 예, 알베기 협동조합 기억해 주십시오. 이 친구는 서울에 있던 김유진이라는 친구입니다. 지금 안동에 생강진액 만드는 우리 사회적 기업에 취업을 해 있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 요번에 행안부에서 하는 수기공모전에 입상됐습니다. 고맙습니다. 행안부께. 예. 외로웠대요. 음. 힘들고 외롭고 고향으로 돌아오고 싶대. 근데 일자리가 없으니까요. 근데 때마침 이 사업 보고 아, 나한테 기회가 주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왔답니다. 이 친구가 여기 와서 생각이 바뀌었답니다. 아, 책상에 앉아서 컴퓨터와 하는 일만은 일이 아니구나. 예. 큰 다라에 놓고 막 생각을 막 자기가 돌리고 이럽니다. 예. 굉장히 재밌대요. 좋대요. 예. 대기업 다니던 이정원이라는 미녀농부로 굉장히 유명한 친구입니다. 경북 상주에. 상주는 전국에서 시 단위로는 소멸위기 일 위 지역이라고 이렇게 일컬어지는 동네입니다. 이 친구 미혼 여성 세 명과 와서 지금 농사 짓고 있습니다.
농사도 짓는 이렇게 참 뭐랄까 이 참 상큼발랄한 도시 처자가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모습이 훨씬 더 아름다워 보입니다. 지금은 이제 농촌에서 파밍 카페, 예, 이런 걸 하면서 농사도 같이 지으면서 이렇게 굉장히 좀 할머니들 할아버지들 농작물도 같이 팔아주고 또 같은 뜻 갖고 있는 이런 처녀 농부들하고 같이 모여갖고 아주 의미 있는 일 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 정말 감사하답니다. 다시 한번 행안부께 감사드립니다. 네. 남매입니다. 초등학교 교사였습니다. 교대를 나와갖고요. 도시에서 디자이너 하던 여동생입니다. 오빠가 고향 돌아가자 해서 여동생 설득을 했습니다. 뭐 하려고? 너는 디자인하고 나는 팔고 해서 뭘 합니까? 할머니들하고 팔찌, 반지, 뭐 모자, 티셔츠, 러블리 그랜이라는 상표를 이렇게 했습니다. 얼마 전에 아이유라는 뭐 유명합니까? 그 여가수가 팔찌로 차고 나왔고, 박봉업이라는 연예인이 효린의 민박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모자로 쓰고 나오게 됐습니다. 완판됐습니다. 창업 자금이 없었을 거 아닙니까? 크라우드 펀딩으로 할머니와 함께 만드는 이런 패션 소품입니다. 라고 해서 크라우드 펀딩 팔천만 원을 펀딩을 받아갖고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청년 정규직이 열다섯 명입니다. 그 상주에 할머니 일자리가 서른다섯 개입니다. 농촌에서 그 땡볕 때 일을 하시기 힘드시지만 그래도 소득이 필요한 할머니들하고 청년들하고 같이 해서 이런 콜라보레이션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 매출액만 오억이 넘습니다. 올해는 그 배 이상 성장할 것이 확실하다고 합니다. 요 친구 같은 경우는 부산에 살던 남자친구를 상주로 데리고 와서 대리사회하고 있습니다. 둘이 결혼했습니다. 이 친구도 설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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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 해서 서울에 있는 여자친구랑 결혼을 했습니다. 이거 얼마나 인구 유입도 되고 말이죠. 애도 낳겠죠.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 이런 일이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더불어 할머니 일자리도 함께 창출되고요. 사실 이런 것이 청년들과 사회적 경제 영역이 의미로서 결합되는 것입니다. 사실 명찰이 달린다는 것은 굉장히 큰 의미입니다. 예. 굉장히 사악한 의도로 시작을 했다 하더라도 명찰이 달려갖고 그 기업 경영활동의 결과물이 선량하면 그것이 사회적 경제입니다. 예. 물론 반대의 경우도 있겠죠. 사실 사회적 경제 얘기를 하면서 제사 섹터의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일 섹터 시장 영역 완벽하지 않죠. 실업도 있고 완전고용, 저, 정부도 완전하지 않고, 이 섹터 정부 영역 역시 불완전하죠. 정부도 역시 사람이니까요. 또 정부 실패도 분명히 있으니까. 삼 섹터 시민사회 비영리 영역 역시나 지속 가능성이 모자라죠. 그것을 결합해갖고 융복합해서 공익성도 가지면서 시장성도 함께, 그러면서 의미도 찾는 그런 일들, 그게 사 섹터이자 사회적 경제의 가장 본질입니다. 최근에는 서구 선진사회를 중심으로 시장자본주의가 발달된, 예, 서구 사회를 중심으로 사회적 경제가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사회적 경제, 우리가 선진국으로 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예.
우리 시장이 사회적 경제 영역도 사회적 가치도 시장에서 다룰 수 있고 이런 생산활동도 가능하게 한다는 그런 발전의 결과물입니다. 그것이 현장에서 나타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만 여전히 몇 가지 아쉬운 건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 정부 지원책이 너무 획일화되어 있습니다. 대학도 농어촌 특별전형이 있습니다. 이건 대학보다 훨씬 더, 훨씬 더까지 표현은 좀 그렇습니까? 대학만큼이나 중요한 일이지 않습니까? 기업을 육성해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것. 소외지역 특별전형이 필요합니다. 자격 요건도 달라야 되고 지원체계도 달라야 됩니다. 왜냐? 외부 효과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도시라는 그런 막대한 외부 효과하고 시골이라는 지역에 빈약한 외부 효과하고 분명히 조건이 다릅니다. 그것은 차, 차별이 아니라 그것을 갖다가 보완해 주는 것이야말로 진짜 평등이죠. 그리고 보조금 지원 정책은 기업 육성 정책과 병행해서 써야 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보조금은 주는 돈입니다. 육성 정책은 빌려주는 돈입니다. 주기도 하고 빌려주기도 함께 해야 돼요. 근데 물론 빌려주는 돈 많긴 합니다. 근데 이것을 갖다가 좀 기업 입장에서는, 기업의 입장에서는 one side로 하길 원해요. One side로. 그러면 이런 지원책에 분명히 따라줘야 됩니다. 사실 정부 지원을 현장에다 배달하는 것은 사막에서 아이스크림 배달하는 거 똑같이 얘기를 많이 합니다. 가다가 다 녹아버리거든요. 왜 그러냐? 전달 체계 문제입니다. 예, 그러면 이걸 갖다가 잘 병행해서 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전달 체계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것이 기업을 살리고 일자리를 만드는 길이거든요. 그리고 지원 비율은 좀 낮춰주고 지원 기간을 늘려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기업에 대한 안정성이거든요. 이 년, 삼 년 해갖고요, 기업이 사업을 보장할 수 있을 것 같으면은 세상에 오 년 안에 망하는 기업은 없어야 됩니다. 이천십칠 년 통계청 발표 기준 법인기업 오 년 생존율 삼십 점 삼 퍼센트입니다. 지원 비율은 줄이고 지원 기간을 늘려줘갖고 기업이 예측 가능하도록 그런 지원 체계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업종과 산업도 좀 분리를 좀 해줘야 됩니다. 업종과 산업의 차이도 분명히 있습니다. 같은 모습은 분명히 이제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농어촌 지역의 신산업에 대한 알앤디 투자를 좀 촉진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이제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이 어떻습니까? 지금 바늘 하나 꽂을 데가 없다는 것이 그것이 시장 상황입니다. 그럼 뭐냐? 여기서 그러면 낙타도 들어가고 부자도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을 만들려면은 개발이 필요하죠. 연구가 필요하고 도전이 필요합니다. 근데 아쉽게도 우리 행정은 너무나 실패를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실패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선례를 찾고 관례를 찾고 해왔던 거 찾고 그 다음에 같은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성공할 여지가 굉장히 줄어들죠. 쫄딱 말하면 좋다. 부정한 방법으로 사용하지 않는다면 기업에서 민간에서 한번 도전을 해봐야 된다. 그게 필요합니다. 사실. 사실 행정의 경직성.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실패한 공무원, 잘못된 공무원을 처벌할 것이 아니라 도전하지 않는 공무원을 처벌해야 됩니다.
실패하지 않는 공무원을 처벌해야 된다니까요. 왜? 실패했다는 건 도전했다는 얘기 아닙니까? 우리 한번 농촌에 한번 가보십시오. 천편일률적으로 개발해 놓은 것들. 뭐 있고 뭐 있고 뭐 있고 뭐 있고 다 있지 않습니까? 그거 분명히 바꿔줘야 됩니다. 기업 모습도 그렇고 현장 모습도 그렇고 그래야지 훨씬 더 좋은 가능성이 많이 생겨날 겁니다. 그런 가능성으로 사실 청년들 일자리 또 만들어내야 되는 거거든요. 결국 이제 일자리의 함수입니다. 생활 수준도 그렇고 사실 일이라고 하는 게 고통스럽죠. 일이 고통스럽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만은 일이 없는 사람보다 훨씬 더 행복합니다. 그러려면 사실 많은 도전해야 됩니다. 특히 지역에서는 더더욱 그렇고요. 우리 지역에는 청년들입니다. 피켓 들고 있죠. 이 사업들 그간 현장에서 민간인이 경북도청에다 제안한 사업들입니다. 단 하나의 예외 없이 경북도청에서 다 수락해갖고 이렇게 현장에서 만들어내는 사업입니다. 사실 변방이 혁신의 시작점인 것 같습니다. 창조의 공간이고 많이 부족하거든요. 열악하고 부족한 곳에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오고 새로운 도전이 나옵니다. 왜? 돈을 할 게 없거든요. 먹고 살기 편한 데서는 절대 아이디어가 안 나옵니다. 사실 이런 측면에서 진짜 이번 주제 현장에서 해답을 찾으시는 건 굉장히 맞는 것 같고요. 열린 소통 포럼 아닙니까? 그간 우리가 얼마나 닫힌 소통을 했는지 참 반증이기도 합니다. 이런 자리는 계속적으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현장에서 이렇게 의견을 갖다가 전에 올려갖고 이렇게 정책에 반영할 수 있는 그런 기회 참 좋습니다. 예, 부족한 얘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